안녕하세요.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서 이십사 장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복음서는 크게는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요. 하나는 마태마가 누가가 속한 공관복음이고 또 하나는 요한복음입니다. 왜 공관복음이라고 우리가 말을 하냐면 관점이 같다는 것입니다. 또 흐름이 같다고 하는 의미에서 공관복음이고요. 요한복음은 마태마가 누가와는 전혀 다른 이야기의 흐름을 갖고 있습니다. 아, 두 가지만 살펴보자면 먼저 공관복음에는 유월절이 한 번 등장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으시기 위하여 유대 땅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셔서 유월절을 지키신 이야기가 공관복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공관복음에는 또한 예수님의 주 활동 무대가 갈릴리였다고 기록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요한복음에는 유월절이 네 번 등장합니다. 첫 번째 유월절에 예수님은 성전에서 물건을 거래하고 판매하는 자들의 상을 엎으시면서 성전을 청결하게 하시면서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공생애 기간 동안에 네 번째 유월절 때 예수님은 십자가 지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이렇게 네 번의 유월절이 등장하고 있기 때문에 요한복음을 근거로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을 만 삼 년이라고 우리가 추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의 주 무대는 유대 예루살렘입니다. 자, 오늘 마태복음 이십일 장부터 이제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마지막 한 주간을 보내시게 됩니다. 먼저 이렇게 본문은 시작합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그때 예수님께서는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시게 되는 것이지요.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지도 보이시죠? 저 지도에서 빨간색 화살표가 시작되어지는 시점이 갈릴리의 가버나움입니다. 갈릴리 가버나움에서 유대 땅으로 내려올 때 산지 지형을 통과해서 내려오시지 않고요. 저 요단강이 흐르는 협곡으로 해서 순례객들은 예루살렘 쪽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여리고를 시작으로 하여 산 꼭대기에 있는 예루살렘 성까지 오르막길을 걸어서 올라가게 됐던 것입니다. 자, 이 지도를 측면에서 살펴보자면 저 위쪽 그림 보이시죠? 위쪽 그림 오른쪽 밑에 여리고성이 협곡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여리고성으로부터 출발해서 산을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올라가다 올라가다 보면 감람산이 여러분 보이시죠? 그 감람산 어딘가에 벳바게라고 하는 마을이 있었을 것이라고 우리는 봅니다. 그 벳바게에서 예수님은 나귀 새끼를 타시고 기드론 계곡을 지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 것이지요.
그것을 위에서 또 조망해 보자면 여러분 아래 그림에 제일 오른쪽에 베다니라고 보이시죠? 그 베다니에서 감람산, 올리브산의 벳바게라고 하는 마을에서 그리고 출발하셔서 저 템플이라고 보이는 예루살렘 성전으로 이렇게 들어가신 것입니다. 자, 또 다른 그림입니다. 어, 이 예루살렘을 조망한 그림이에요. 어, 가운데에 헤롯 성전입니다. 저 헤롯 성전이 보이시죠? 헤롯 성전 뒤편에 기드론 골짜기를 지나 겟세마네라고 하는 동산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감람산이 있죠. 거기 벳바게에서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오신 것인데요. 이 예루살렘과 벳바게는 약 이 킬로미터에서 삼 킬로미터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는 아주 가까운 거리입니다. 이 가까운 거리를 예수님은 나귀 타고 들어가신 거예요. 아, 왜 나귀를 타셨을까요? 그것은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처럼 마태복음은 예수님의 모든 생애는 구약의 예언이 성취되는 것이었다라고 증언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제일 먼저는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이야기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내 아버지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성전을 정화하신 후에는 성밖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라고 기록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 지도를 보시죠. 여러분 보이시는 사진의 가운데 성전산이 있습니다. 그 성전산 뒤에 겟세마네 동산이 있죠. 그리고 감람산이 보이고요. 그 감람산을 이렇게 둘러 가다 내려가다 보면 베다니라고 하는 동네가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이 베다니와 예루살렘 성전은 약 오 리쯤 되더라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주 지근거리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 베다니라고 하는 동네의 명칭은 가난한 자들의 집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베다니에 나사로와 마르다 마리아 이 남매가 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 사역을 하실 때 항상 이 베다니를 거점으로 이곳을 숙소로 삼으셔서 왔다 갔다 하시는 사역을 감당하셨던 것이죠. 자, 예수님께서는 베다니에서 유하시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십니다. 그리고 몇 가지 예수님의 행하신 일이 기록되고 있는데요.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가 열매가 없는 것을 보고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아주 중요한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애꿎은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을까요? 그때는 열매가 열리는 계절도 아니었는데 말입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상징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구별되어져서 선민이라고 자기 자신들을 소개하고 율법을 지키는 모양은 무성한데 그 믿는 열매는 없는 유대인들과 유대 지도자들이 바로 이 무화과 나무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는 것을 통해서 유대 지도자들에게 무섭게 경고하시는 것이죠. 이 무화과 나무가 마른 사건 이후로 이제 펼쳐지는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서 이십삼 장까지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의 논쟁이 계속하여 이어지고 있습니다. 먼저는 예수님의 권위를 두고 사람들이 와서 당신의 이 권위가 어디서 난 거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 질문했던 사람들이 바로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입니다. 예수님은 그 일에 대하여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 온 것이냐 사람으로부터냐 라고 반문하시면서 그들의 질문에 대답을 하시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두 가지 비유를 드십니다. 첫 번째는 한 아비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큰 아들은 아버지 하시는 말씀에 예는 하고 순종은 안 했어요. 그런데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말씀에 아니요 라고 해놓고는 후에 그 말씀대로 순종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반문하십니다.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여러분, 이 말씀을 왜 하셨을까요? 당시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어 그들을 책망하신 것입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큰 아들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익히 알고 그 말씀을 연구하고 배우기는 합니다. 아버지의 말씀에 예는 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삶이 순종의 열매로 이어지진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세리와 창녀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전혀 하나님의 백성과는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선포하실 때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회개합니다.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라고 하시면서 예수님은 유대 지도자들을 책망하시는 것이지요. 또 두 번째 비유를 드십니다. 한 포도원의 주인이 농부들에게 밭을 맡기고 떠나서 이제 포도원에 소출이 생겼을 때 그 소출을 받으려고 자신의 종들을 보냅니다. 그러나 이 농부들이 악한 농부들이라 포도원의 주인이 보낸 종들을 때리고 다시 돌려보냅니다. 결국에는 포도원의 주인이 자신의 아들을 보내면서 내 아들을 보내니 이 악한 농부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라고 하였더니 결국엔 이 농부들이 그 아들마저 포도원 밖으로 내쫓아 죽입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드시면서 말씀하십니다. 포도원 주인이 올 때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여러분, 이 예화에서 등장하는 악한 농부들이 누굴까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맡겨주었지만 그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지 않고 포도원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있는 종교 지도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무서운 비유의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인 것이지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비유를 드십니다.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처음 초대받은 사람들은 이 일로 저 일로 오지를 않는 거예요.
잔치가 벌어졌음에도 말입니다. 그게 바로 누구일까요? 처음에 하나님께서 초대하신 유대인들인 거죠. 그들은 예수님께서 오셔서 천국 잔치가 벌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참여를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계속 이러한 비유들을 통하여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실체를 드러내고 계시는 겁니다. 이제 아주 본격적으로 바리새인들이 또 사두개인들이 율법 교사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말의 올무를 가지고 걸고 늘어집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라고 말하며 말의 올무를 걸려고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데나리온 동전을 보이시면서 이 동전의 형상과 글이 누구의 것이냐? 그러자 그들이 가이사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명답을 하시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그리고 또 사두개인들이 질문합니다. 일곱 형제가 한 아내를 맞이하여 결국엔 결혼하였다가 그 형제들이 다 죽었습니다. 그러면 부활의 때에 누구의 아내가 될 것입니까? 사두개인들은요, 부활을 믿지 않는 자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올무를 걸려고 이런 난감한 질문을 했죠. 그때 예수님께서는 부활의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간다. 그리고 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고 산 자의 하나님이라 라고 하는 말씀을 주십니다. 한 율법사가 또 예수님께 나와 질문합니다. 어느 계명이 크니까? 그때 예수님께서는 정확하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두 계명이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라고 바른 대답을 하십니다. 이처럼 종교 지도자들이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하려고 예수님을 시험하는 내용이 계속해서 예루살렘 입성 후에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접어들어 예수님은 이제 한층 더 수위를 높여서 아주 구체적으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지적하시면서 그들의 말하는 바는 행하지만 그들의 행위는 본받지 말라고 사람들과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이 종교 지도자들을 향하여 예수님은 여섯 번이나 저들에게 화 있을진저라고 말씀하십니다. 외식하는 자들, 눈먼 인도자들, 회칠한 무덤들, 뱀들, 독사의 새끼들이라고 그들을 아주 무섭게 책망하십니다. 여러분이 마태복음 이십삼 장을 읽으면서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진짜 무서운 것은 무엇이냐면 겉모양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마음은 하나님과 떨어져 있고 하나님을 사랑함이 조금도 없고 하나님을 경외함이 조금도 없는 종교인이 되는 것이 가장 큰 비극이요 무서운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랫동안 신앙생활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진짜 진지하게 우리를 되돌아봐야 합니다. 우리는 정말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생명력 있는 그리스도인입니까? 아니면 겉모양만 오랫동안 교회에서 중직으로는 있고 여기저기 섬기긴 하지만 모양만 종교인으로 전락해버린 우리 주님이 무섭게 책망하실 자로 어느새 전락해버린 그러한 상태에 있는 건 아닙니까? 주님이 오늘 우리의 영적 상태를 점검하고 그리고 회개할 것은 회개하라고 하십니다. 자, 이제 마태복음 이십사 장으로 접어듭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에 총 다섯 번의 설교를 하셨다고 말씀을 드렸지요. 이 마지막 다섯 번째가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에 등장하는 종말론에 대한 설교입니다. 이 종말론에 대한 말씀은 언제 주셨냐면 올리브산에 올라가셔서 예루살렘에 있는 헤롯 성전을 내려다보시면서 말씀하신 거예요. 이 헤롯 성전은 주전 이십 년경 헤롯 대왕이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하여 건설을 시작하였다가 주후 육십사 년에 되어서야 건설을 마친 성전입니다. 이 성전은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한 성전입니다. 그러나 이 성전을 세운 동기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헤롯 대왕이 유대인들에게 환심을 사기 위한 이 아주 지극히 개인적인 목적으로 지은 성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성전을 보시면서 종말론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것이니 그 그림 자체가 참 의미가 있는 것이지요. 이십사 장은 이런 예수님의 말씀이 등장합니다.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내 이름 때문에 너희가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종말의 때가 되면 불법이 성하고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질 것이다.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그때가 종말의 때가 이른 줄 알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날 것이다. 예수님은 종말의 때에 징조에 대하여 말씀하시면서 제자들로 하여금 그리고 또 우리 성도들로 하여금 종말의 때를 대비하도록 알려주시는 것이지요. 그러나 여러분, 종말의 때는 분명하게 이러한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러니까 사랑이 식어지고 많은 미혹자들이 일어나는 것만 아니라 종말의 때에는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어 끝이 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십니다. 갑자기 임하실 것이지만 반드시 징조가 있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제자들에게 또 우리 성도들에게 준비하고 깨어있으라고 주님은 도전하시는 것이지요. 자, 그 다음에 오늘 본문에 보면 바라가의 아들 사가랴, 이 발음하기도 어려운데요. 이 사가랴는 역대하 이십사 장에 있는 스가랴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요아스 시대에 우상숭배를 경고하다가 성전뜰 안에서 돌에 맞아 죽은 선지자이지요. 자, 마지막으로 데나리온, 한 노동자의 하루 품삯에 해당되는 겁니다. 이 데나리온에는 로마 황제의 형상과 글이 쓰여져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보이시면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아주 중요한 예수님의 도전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가이사의 형상이 담겨있는 이 은화는 가이사에게 바쳐라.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누구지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너희의 삶은 다 하나님께 바쳐야 된다라고 주님이 도전하시고 있는 내용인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서 이십사 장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다음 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